신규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전 세계 누적 확진자가 삼천만 명.
누적 확진자는 삼천삼만여 명에 달해.
심각 단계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검토 결과.
집중적인 거리두기를 실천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여섯 명의 학생들을 모아봤습니다. 여섯 명의 학생들은 코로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코로나십구는 나에게
지렁이,
소나기, 감염무도회,
기회, 세상을 보는 눈,
강원도화지,
그렇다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인내,
감사하며 살기, 협력과 격려,
협동심, 적응력,
긍정적 사고.
행복을 찾아가는 길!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인문학 콘서트에서
함께 이야기해봐요.
여러분은 행복해질 준비가 되셨나요?